오늘은 토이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걸 저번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전 이게 오븐으로 하는 줄 알았더니 에어프라이기도 되더라고요. 음. 음. 귀여워. 물고기. 코끼리 너무 어렵게 생겼다. 그리고 고래가 있네요. 문어. 문어 조금 쉽겠다. 해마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? 거위가 좀 쉬우려나? 사진은 지금 다 네 컷으로 요약을 했지만 상당한 섬세한 기술이 필요한 거네요. 과연 저는 이 신비한 바닷속 <laughs> 애들을 만들 수 있을런지. 실온에서 한 시간 동안 두던지 아니면 전자레인지 십 초를 돌리라고 하네요. 저는 이제 방금 막 꺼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십 초를 돌려야겠어요. 짠! 음, 말랑, 헉! 말랑말랑해졌어. 이거 그냥 버릴 뻔했는데 이 뒤에 틀이 있었네요. 이걸로도 한번 만들어야겠다. 이거 맞아? <laughs> 아, 벌써 뭔가 돼가고 있어요.
엄마! 이쑤시개 줘봐. 됐어, 됐어, 됐어. 난 아직도 많이 남았어. 나머지 뽑기.
어디다가? 아, 어, 가영이 촬영 중이야. 쿠키 만든다고 또 용도를 써서 그
아니, 있는 영상도 편집을 안 하면서 무슨.
아, 진짜 짜증나.
지금 촬영한다고 나 텔레비도 못 봐.
알았어.
어, 뭐해 너는?
응. 아니, 촬영한다면 얘기해도 돼?
어, 난 안방에 있고.
오빠 출근하고.
어,
예쁘지?
어, 굽기 전에 빨리 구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게? 기다려봐. 그럼 나머지는 대충 이 틀에다가 맞춰서 해야겠다.
아니, 손감각은 있긴 이네.
감사하네. 인정해주셔서. 자, 이제 예열을 하는 동안 옮겨볼게요. No, 꼬리가 분리될 것 같아. 안 돼, 지느러미. 어, 제발. 안 돼.
아! 아, 대갈스가 분리됐어, 어머니.
잘해야지, 그게.
이건 잘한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아. 아, 대갈스 따로 하고. 오케이, 예열 다 됐어요. 어머니. 안 돼. 어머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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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큰일 났다. 어머, 얘 어떡하니? What can I do? 아니야, 일단은 얘네들을 먼저 구워볼게요. Come on. 먼저 작은 애들을 먼저 구워볼게요. 살아서 만나자. 신중하게. 제가 제일 처음 만들었던 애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고 또 신중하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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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게 무슨 일이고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? 무슨 명란젓 같네. 아,
날개를 잡아, 날개를.
날개 아니고 다리거든요. 됐어, 됐어. 다리야. 어떡해. 어떡해. 엄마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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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I can do it. I can do it. No, no. 엄마, 엄마. 아빠 빨리 와봐. 빨리, 빨리, 빨리. 아니, 엄마, 엄마. 여기 얘 머리만 들어줘. 얘 머리만. 아니, 아니야. 얘 머리만.
야, 잡어! 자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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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그렇지. 아! 어메. 아니, 왜 얘가 이렇게, 왜 마를까? 기름도 이렇게 많은데? 원인을 너무 알고 싶네. 얘네 둘만 하면 이제 끝나. 겨우 살려냈습니다. 왜 반죽이 이렇게 갈라질까요? 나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. 아니, 처음부터 모르겠네. 오 분에 해봐야겠어.
그 쿠키는 오 분에 해야죠.
아, 갑자기 갈증이 나버리네.
나는 배고프다.
헉! 됐다. 과연 바로 열어도 되나?
어.
오호호호! 오! 짜자잔! 우리 거북님이 잘 안 보이네. 짜잔. 나름 괜찮은데? 다 익은 건가? 아닌가? 원래 좀 식어야 되나? 자, 마지막. 너희들도 맛있는 쿠키가 되어라. 백사십 도 십오 분. 고! 아웃! 지금 이게 됐는데 얘가 모서리에 있어서 쭈그러들었어. 안 돼. <laughs> 속상. 어?
청아 뭐해?
아, 지금 쿠키를 구웠는데 마지막 한 번 더 구워.
근데 내가 지느러미 잘라 먹었어.
진, 지느러미 잘라서 먹었대.
아, 먹은 게 아니고, 어, 모르고 잘라 먹어가지고.
잘라 먹었다고.
어, 끊어졌대.
김누나 외국인이세요? 그대로 알아듣네. <laughs> 잘라 먹었다고요.
응.
됐어. 아, 어머. 어, 왜 이러는 거야?
왜?
아, 왜 이러는 거야? 아니, 이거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? 으악! 이씨. 아니, 왜, 왜 그러지? 제대로 넣었는데? 왜 그럴까? 속상하게. 어, 야. 안 돼! 안 돼. 살아남은 건 거북이밖에 없군. 내 문어. 엄마 도와줘! 아, 그냥 오븐에다 할 걸 그랬어. 잉. 아. 오, 오. 어머니. 어머니. 살아남은 건 영감밖에 없군. 아, 속상하다, 정말로.
하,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이고 내일은 월요일이고 이거라도 성공했으면 아주 꿀잠을 잘 것 같은데 제게 남은 거는 영감밖에 없습니다. 사십 도에 십오 분을 돌렸고 너무 두꺼워가지고 뒤집어서 오 분을 더 돌렸어요. 거북이가 살아있었는데 대가리가 이렇게 빠개졌어요. 이렇게 보면 참 예쁜데 얘는 꼬리도 잘 붙었는데 얼핏 보면 모르겠죠? 이렇게 보면 성공한 것 같지 않아요? 우리 문어씨도 너무 귀여운데 얘도 이렇게 말렸어. 이렇게 얘가 이렇게 말렸어요. 우리 문어 다리도 떨어졌어요. 아메바 아니고 꽃. 구름인지 모르겠지만 구름. 곰돌인데 얘를 먹어볼게요. 오, 안에가 안 익은 것 같아요. 아닌가? 그 겉바속촉인가? 아, 건진 거 있다. 이 귀여운 봉투를 얻었습니다. 칠천오백 원에서 오백 원을 건진 것 같아요. 안녕. 먹었어?
응.
어때?
그냥 코코넛.
뭐라고?
그냥 코코넛인데?
괜찮아?
왜? 이상해?
아니 그냥.
망했어?
아니.
응?
아니. 아니 반죽은 원래 돼 있던 건데
근데?
모양이 깨졌잖아. 너 뭐, 뭐 먹었냐?
검은색이랑 노란색. 근데 왜 이렇게 싸, 너?
너 먹으라고.